학살아 훈련봇 육검에 사천 원 콜. 피 깎는 거 두 마리 가능하고 움직이는 거 전부 포함해야 돼.
어? 나 할 줄 몰라 그거. 육검을 하라고? 기다려봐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 아니야 여기. 네 마리, 네 마리. 하이. 아니 잠시만, 육검을 하라고? 나 이거, 나 이거 훌, 제가 원래 애초에 훈련장을 아예 안 해가지고. 잠시만. 표창을 쓰면 안 돼. 질풍참 용검만이죠? 아! 이씨. 아, 안 된다 이거. 아. 아, 타이밍 잘 맞춰야 된다. 얘, 얘, 얘가 중요한데, 얘? 아. 가능한가? 기다려봐. 얘, 네, 얘, 둘. 가자. 아, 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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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기 애들, 저기 있는 애들도 중요해요. 위치가 어딘지. 기다려봐. 자, 자. 아, 안 됐다. 아, 아, 아니다. 얘가 갈 때쯤 하면 안 되겠다. 필, 아. 나이스! 나이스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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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거 인정, 된거 인정, 된거 인정? 된거 인정? 된거 인정? 이거 인정해줘, 이거 인정해줘, 이거 인정해줘. 야, 이거 인정해줘라. 야, 이거, 이건 인정이지. 용검 딱 끝날, 끝날 때 됐다, 질풍. 이건 인정해라.
와. 딱딱딱딱.
와, 이건 인정해줘야 된다, 진짜로. 무조건 용검으로 썰어서 잡, 잡으란 건 아니잖아. 애초에 저 피일이었는데. 인정?
와, 진짜 편해.
인정?
그게 돼?
되던데? 나 방금 했어. 와, 이거 마지막에 지렸다. 딱 끝날 때 잡았어.
나도 할 수 있을까?